자, 열네 번째 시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차시 십사 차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인도
문명.
힌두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얘들아, 힌두교, 힌두교 들어봤니?
네.
소가신, 소신.
맞아.
재밌다.
오늘의 교과서 오십칠, 오십구 쪽인데요.
소신바람.
힌두교는요, 일단 이름 자체 뜻이 뭐냐면, 이름 힌두교라는 뜻 자체가 뭐냐면 인도 사람이 믿는 종교다 라는 뜻입니다.
오! 이게 안 나오고 나오 나오고 없어.
즉, 인도 사람의 종교, 그만큼 인도인들이 믿는 옛날부터 있었던 종교인데요. 인도교가 언제 누가 만들었는지는 몰라. 근데 언제부터 발전했는지는 오늘 배울 건데, 지금 봐봐 얘들아. 인도의 종교 현황. 인도 사람들 다 뭐 믿어 거의?
불교.
힌두교가 칠십사 퍼센트야. 불교 봐봐. 오히려 불교가 나온 나라가 인도거든. 근데 인도 사람 불교 몇 명 믿어?
영 점 팔.
영 점 팔 퍼센트. 거의 일 퍼센트도 안 믿어.
야, 기독교가 왜 이렇게 없어?
어. 아, 여기는 이제 힌두교의 색깔이 너무 강해. 어. 자, 근데 지금 보시면요, 힌두교, 이슬람교가 되게 많은데 힌두교가 특히 많아. 왜 어떻게 석가모니가 불, 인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왜 인도는 불교를 안 믿고 힌두교를 그렇게 많이 믿을까? 그 이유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여러분, 힌두교인들이 못 먹는 고기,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못 먹어요.
아, 소고기 맛있는데.
맞아.
아니야, 튀겨.
야.
미안하지 마.
어, 소고기 못 먹습니다. 왜냐? 소고기는 인도에서 신선한, 신선한, 아, 신, 아, 신선한이래. 신성한, 어, 신성스런 동물이기 때문인데요.
신선한 소고기.
어, 아, 신선한이 아니라 신성한. 어, 매우 성스러운 동물이야.
신선한 소고기 팔아요.
왜냐? 왜냐? 좀 이따가 그 이유는 얘기할 거고요. 근데 이거 되게 인류학자들도 궁금했어.
뭐냐, 소가 존나 비싼데 저건 엄청 비싸네.
여러분, 왜 소를 못 먹겠을까? 자, 그럼 소라는 동물의 특징이 뭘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음.
아니, 아니. <laughs> 농경 국가에서 소는 어떤 역할을 할까? 농경 시대 때.
그 지게.
그치? 지게를 잇는 인력거야. 또는, 또는 우리 지금 막 밭 갈 때 경운기 지나가잖아.
고기.
얘네가 옛날에는 경운기 역할을 했어.
고기, 고기.
밭 갈 때.
고기, 고기, 고기.
즉, 농경시대의 소는 고기가 아니라 훌륭한 농사를 도와주는 동물이었어.
고기.
그런데 만약에 소, 소고기, 여러분 소고기 맛있어 맛없어?
망해요.
아, 질겨요, 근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전 소고기보다 삼겹살.
그런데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야 될 소를 맛있다고 다 먹으면 어떻게 돼?
나도.
망해요. 농사 망해요.
맞아, 농사 망해. 그래서 아마도 힌두교에서는 소를 못 먹지 한 게 아니냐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소 곱창 먹고 싶다.
어. 그래서 시, 지금은 여러분 소고기, 소가 있잖아. 실제로 도로 운전하다 소가 딱 있어. 도로를 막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하게 인도 사람들?
빵빵.
아니야.
멈춰서
어, 빵 터지지도 않고 소가 지날 때까지 가만히 서 있는데.
유턴.
소 느리잖아요.
만약에 소가 잠들었어. 그럼 깨일 때까지 가만히 있는 어, 왜냐면
와, 이거
깨우면 깨우면 어떻게 해요? 깨우면 어떻게 돼요?
어, 안 깨문다 하더라고. 어.
왜요?
깨우면 소행인가?
왜요?
근데 실수로 모르는
왜 엄청
어떡해.
소가 거의 신급이거든 저기서는.
그럼 실수로 쳐버리는
쌤, 그럼 그거 돼요?
당연히 신이고 한국에서는 그냥 정신인가?
지각했는데 왜 늦었어 그러면 소가 잤어요.
어, 그럼 괜찮을걸?
아, 그러면 괜찮아.
어.
와, 대박.
<laughs>
오, 거짓말 진짜.
오, 그럼 나 인도 가서
선생님,
나
가가지고 재운
돼지 먹었던 거지.
인도
다음에
자, 조용.
나 인도 가고 싶다.
선생님 제대로 한국에서
인도 가고 싶어.
자, 조용해.
가위바위보 지셨어요.
다 집중. 어.
집에 갈 때 밤늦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선생님 또 다른 종교 하나 얘기해줄게. 돼지고기 못 먹는 종교도 있어.
이슬람교.
맞아, 이슬람 애들.
야, 맞췄다.
아, 삼겹살 맛있.
이슬람 애들은 왜 돼지고기를 못 먹냐?
돼지라서.
이슬람 애들이 사는 지역이 어디야?
돼지.
돼지.
바로 이슬람교인들이 사는 종,
동족을 못 먹으니까.
쌤, 저희 그거
지역이, 오, 미안해. 중동 지방이야. 지금은 사우디아라비아 쪽, 이란. 또 이번에 어디 무슨 월드컵?
카타르 월드컵.
카타르 월드컵. 카타르 월드컵 있는 데가 중동이야. 근데 거기는요, 날씨가 어때 얘들아?
좋아요.
더워.
찝찝해요.
더워 죽어.
제가 좋아하는 지역이에요.
아, 오히려 중동은 찝찝하진 않아. 찝찝한 이유가 뭐냐? 습도야. 습도 때문에 찝찝한 거거든?
제가 더운 거 좋아하는. 선생님 상담하고 왔어요.
어, 알아.
하.
자리 앉고. 그 중동 지방은 오히려 너무 뜨거우니까 날씨가 건조해서 찝찝하진 않아요.
알아.
근데 중동 지역에서 왜 돼지를 못 먹게 했냐? 이것도 역사학자들 추정하기로는 돼지라는 동물 맨날 뭐해?
안 먹어요.
먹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많이 먹어. 맞아. 근데 사막이야. 돼지 먹을 게 있을까?
없어요.
없어. 돼지 한 마리 키우다가는 사람 다 죽어나가. 돼지 먹을 거 사람이 못 먹거든. 그래서 돼지를 못 먹게 한 거 아니냐? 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종교는 좀 역사학적 이유와 다 연관이 돼 있어. 그럼 소가 왜 신성한 동물이 되는지 힌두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학습 목표입니다. 힌두교. 힌두교.
요.
자, 힌두교가 언제 만들어졌냐? 정확히 몰라. 왜냐면은 아주 오래전부터 힌두교는 있었어.
옛날에
그런데 본격적으로 힌두교가 인도의 중심이 된 게 언제냐? 지금 지도에 보이시는 굽타 왕조 때입니다. 왜 이때 힌두교가 본격적으로 인도의 종교가 됐는지 그 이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힌두교의 특징이 하나 있어. 뭐냐면 얘네는 어마무시해. 힌두교는요, 우선 아주 오래전 인도의 원래 고유의 종교였던 브라만교가 있었거든요. 그 카스트, 카스트 제도를 만들었던 브라만교. 브라만 제일 계급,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 철저한 카스트 제도에 따라 최고의 신 브라만을 믿는다. 이게 브라만교인데, 이 브라만교를 중심으로 힌두교는 불교, 그리고 각종 민간 신앙을 다 흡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온 인도에 있었던 모든 종교를 다 종합한 게 힌두교야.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힌두교는 굉장히 포용적인데요. 포용. 다른 것들을 잘 아우른다. 왜냐? 힌두교의 신들 때문에. 힌두교는요, 신이 한 명이 아니라 겁나 많아. 어, 겁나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힘이 센 신, 얘네들이야.
가운데.
우선 맨 왼쪽에 있는 머리가 네 개인 아저씨.
아수라.
어, 이 아저씨 아수라가 아니고요. 어, 브라흐만이라고 불리는 창조의 신이야. 이 아저씨가 뭔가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대.
제, 제.
중간에 있는 아저씨, 이 아저씨는 누구냐? 비슈누라고 불리는데요. 비슈누. 이 아저씨 능력은 뭐냐면 평화, 유지야.
알라딘 아닌데? 안 되었어.
그래서 유지의 신이라 불려.
유.
그러니까 얘가 만들고 얘가 유지하고 마지막 파괴의 신이야.
파괴.
얘 이름 무시무시해.
시바.
시바야.
시바.
어, 시바 신이야. 어. 아, 발음 조심해 얘들아. 시바야.
아, 시바.
어, 쌍시옷 아니야. 시옷이야, 시옷.
야, 넌 근데 또 시바 알았어?
시바신이야. 어.
선생님 시바 알았대요.
자, 자, 어, 알고 있었어? 자,
오, 대박 시바.
자, 다 같이요. 얘 이름 뭐라고?
시바.
시바. 자, 시바신인데요. 이런 식으로 힌두교는요, 창조, 유지, 파괴 이 세 개의 신이 지구를 이제 세계를 운영한다라고 믿었어요. 근데 이 중간에 껴있는 얘 비슈누, 얘가 독특한 능력이 하나 있어. 뭐냐면 변신이 가능해.
오.
사람이든 동물이든 막 모양이 자기자재로 변할 수 있어. 그래서 얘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야. 어떻게 가능하냐? 아주 오래전 브라만이라고 하는 신이 믿는 종교가 있어. 브라만교. 이 힌두교에서 뭐라 하냐? 사실은 그 브라흐만이 나 비슈누였다. 그리고 불교 만든 사람 누구야?
아,
석가모니. 힌두교에서 뭐라고 하냐면 사실은 석가모니도 비슈누가 환생한 거였다. 각종 민간신앙, 막 우리는 삼신을 믿어요, 우린 장군님 믿어요 이러는데 그 사람들 가서 그런 거야. 사실은 그게 다 비슈누였지롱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인도의 모든 종교가 다 힌두교가 되는 거야. 너 뭐 믿어? 나 불, 나 부처님 믿는데요? 사실은 그게 비슈누란다? 이런 식으로.
뭐야?
음. 그러니까 이게 포용력이 장난이 아닌 거야. 그런데 이게 왜 가능했냐? 발전해 볼게요. 왜 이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이러한 교리가 발전시켰냐? 이 교리를 이 다신교, 다신교, 다신교라는 건요, 신이 많은 종교를 의미합니다. 다신교.
다신이다, 다신.
어. 많을 다자야. 신이 많은 종교인데요. 이러한 다신교인 힌두교, 얘가 좋아했어. 굽타 시기에 왕이 좋아했어. 왜 왕이 힌두교를 좋아했어요?
나도 사실은 비실.
맞아. 사실은 내가 비슈누지롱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국민들은 나를 사람으로 생각해, 뭐로 생각해?
신.
신.
신이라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성립돼. 왕 이퀄 신. 그러니까 백성들이 왕을 신처럼 모시기 시작합니다. 그럼 왕은 힌두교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널리 널리 퍼뜨려야 돼. 그래야 백성들이 나를 더욱 믿어. 그러니까 당시 왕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왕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힌두교를 보호했습니다. 그래서 힌두교가 인도의 뿌리 내리게 된 거야. 굽타 시기에. 언제부터 힌두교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정확한 건 굽타 시기의 왕들이 이 힌두교를 이용해서 자신의 왕권을 강화했고요. 그래서 인도 국민들이 이때 힌두교를 다 믿게 돼. 어.
음.
그래서 지금까지도 힌두교가 인도의 핵심 종교가 됩니다. 엄청난 이 포용력. 어. 자, 그런데 왜 소를 신성시하냐? 아까 얘기했듯이 그 소는 농업의 중요한 동물이니까 먹지 마라. 그런 거에서 기초한 거 아니냐 추정이 되는데요. 파괴신 누구?
시바.
어, 이 시바가 타고 다닌 게 소였어.
시바.
야, 씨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 왜, 왜?
야, 아니에요?
어. 이 시바신이 타고 다니는 게 소였어. 그래서 소는 시바신의 동물이다. 그래서 함부로 먹지 마라. 그렇게 교리가 전파됐어.
소 안 보고 있려나?
<laughs> 어.
돼지 먹잖아, 돼지.
너무 거기 저거 아 저기
소고기 안 먹는 거.
어, 소고기 안 먹어.
불쌍해. 안 먹는 건 너무 아쉬운 거.
어.
아, 야, 너 너네.
야, 다른 나라 와서 먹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그러면 영향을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 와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 힌두교의 영향. 힌두교는 인도에 어떤 영향을 주었냐?
아, 저거 때리고 싶네.
때리고 싶다고 시바신을? <laughs>
야, 시바.
이상하게 생겼어.
그 시바신이잖아, 시바.
아, 시바신 좀 이상하게 생겨서 뭐가 이상해?
여자
얼굴이요.
아, 일단 얼굴 여자인지 남자인지 잘 모르겠지. 왜냐면 얘들 변신 가능하거든. 그래서 여, 얼굴 좀 중성적이고 피부색이 어때?
얘도 돼지잖아.
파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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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왜 파라냐면은 얘네 신이잖아.
죽은 사람 같아.
신이어가지고 뭐 나도 조사해봤, 나도 국내에서 찾아봤더니 얘네가 이것저것 많이 먹었다. 그리고 지금 시바신 목에 뭐 있냐면 코브라 있어.
어, 그러네.
아, 오,
어, 아, 씨발.
어.
코브라네.
얘가 신이다 보니까 자기가 신으로서 그 안 죽잖아.
반산지였냐?
신은 안 죽잖아.
네.
그런 걸 증명하기 위해서 막 몸에 막 독을 투입합니다. 어. 그러니까 중독돼서 이 상태야. 어. 근데도 안 죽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이 사람 신 맞네 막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어떤 거에는 막 사람들한테 먹여 살릴 약초가 필요해. 다 먹어봐 얘들이. 그래서 어 이거 좋은 약초네. 어 이거 독초네. 해서 먹어서 중독된 상태야. 근데 신이니까 안 죽어. 그래서 지금 몸이 파래. 그래서
아까 어떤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던데.
머리 휘어 있는 사람
쌤 근데 쌤 근데 왜 사람들은 저런 말을 믿어요?
얘도 그래. 얘도 그래서. 어? 아, 아.
그러니까 믿어요?
아, 인도 사람들이?
네.
안
네.
어, 종교니까.
믿어?
음.
왜요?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 근데
아니 기독교도 그렇고.
야, 사이비잖아.
어, 아니야, 잘 들어봐 얘들아. 종교는 개인적인 되게 중요한 가치관이야. 그래서 어, 그거를 왜 믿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넌 그런 걸 믿을 수도 있구나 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야.
야, 우리가 기독교
맞아.
개인적인 가치관이야.
믿듯이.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럴 수 있잖아.
나도 교회 다녀?
어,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기도하듯이 저 사람들도 기도하는 거야.
나 기도 안 해. 와, 그래.
<laughs> 자, 다시 집중할게요. 자, 근데 이 카스트에서 어떻게 영향을 줬냐? 당시에 망해가던 브라만 계급한테 희망을 줬어.
음.
브라만.
브라만 계급의 권위가 이 힌두교 때문에 올라갔어.
브라만.
왜냐? 왜냐? 힌두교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냐면 브라만교에 뿌리를 두고 있거든요. 근데 부처님이 만들었던 석가모니께서 만든 불교는 이 카스트 제도가 인정돼, 인정하면 안 돼?
음.
안 돼. 왜냐면 평등 사상이야. 불교 때문에 사라질 뻔했던 이 카스트 제도, 브라만들의 권위가 힌두교가 퍼지게 되는 순간 다시 어떻게 될까?
올라온.
올라가. 왜냐면 힌두교는 카스트 제도를 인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브라만들이 신났다. 우리도 힌두교 믿자 라고 하면서 인도의 카스트 제도가 다시 강해지는 카스트 제도, 카스트 제도 자체 강화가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럼 지금도 인도에 카스트 제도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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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법적으로 폐지됐어.
없어요.
법으로는 없어. 그런데 선생님도 옛날에 이거 인도 사람들 나온 거 막 예능 보고 막 그 유튜브 보니까 어, 젊은 층 사이에서 많이 없어졌는데 아직도 좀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계급을 따지는 그런 문화가 있다 하더라고. 아직도. 그만큼 되게 오래됐던 문화가 카스트 제도. 그리고 이 힌두교인들이 믿는 경전이 있었어. 즉 기독교에서 성경을 믿듯이 얘들의 경전이 뭐였냐면 마누법전이라는 거였는데요.
아,
마누법전.
없어요.
그런데 얘들아 봐봐. 아까 봤듯이 힌두교 사람, 인도 사람의 칠십오 퍼센트가 넘어. 인도 사람 중 열 명 중 여덟 명 정도가 믿는 거야, 마누법전을. 그러면은 다른 안 믿는 사람들도 어떻게 될까?
믿게 되죠.
왕따 당해요.
<laughs> 왕대당해? 나도 모르게 저 마누법전이 하는 대로 같이 똑같이 행동하는 거야. 즉 힌두교의 법전이었지만 이게 인도 모든 사람들의, 인도인들의 생활, 의식에 영향을 줬는 거야.
오.
내가 힌두교 사람은 아니지만 내 옆집은 자꾸 저렇게 행동해. 그럼 나도 모르게 저렇게 같이 행동해. 이런 식으로 힌두교는 인도인들의 모든 생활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쌤, 쌤.
응?
그러면 소고기 못 먹는 게 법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면
종교적으로 힌두교 사람만 소고기 안 먹어. 그러니까 인도 사람 중에 소고기 먹는 사람도 있어. 인, 그 힌두교 안 믿으면.
오, 그럼 괜찮네.
음.
안 불쌍한데? 그걸 불쌍한 애가 있는 거야.
이제 밤마다 암살당하는 거지.
자, 짧게 굽타 양식이라는 걸 좀 알아야 돼요.
점점.
왜냐면 여러분 인도 하면 떠오르는 막 미술작품, 막 불상 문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요.
그게 이때 굽타 왕조 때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잠깐 짧게 딱 보고 이제 끝낼게. 굽타 양식인데요. 어, 당시에 인도의 고전 문화가 완성됐던 시기였어요. 인도의 고전 문화. 어떤 게 있었냐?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런 거. 바로 석불.
석굴이 뭐냐면 돌을 굴로 파는 거야. 돌을 깎아서 굴로 만들어. 그래서 석굴에다가 뭘 그렸냐? 지금 저희 보이시는 벽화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아젠타 석굴, 이, 이게 아젠타 석굴인데 이런 식으로 석굴을 파서 그림을 그렸다.
뭐 한번 가보고 싶다.
음.
가보고 싶다.
가보고 싶어? 어, 나도 가보고 싶어. 안 가봤어.
야, 비행기 타고 가면 돼.
돈이 없어서 못 갑니다.
이게 아마 엘로라 석굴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 절벽을 깎아서 거기다 벽화를 그렸고요.
아, 못 가겠다.
그리고 굽타 왕조 애들 장건이라는 아저씨가 동서교역로를 뚫었거든?
고등학교 있는데.
그 길이 무슨 길이었게?
계란.
이 단계.
비단길. 실크로드에 위치한 국가야. 참고로 여러분, 실크로드에 있는 국가들 무슨 과목 제일 잘했게?
역사.
수학이었어.
왜?
왜 실크로드에 있는 사람들은 수학을 잘했을까?
그 당시에
계산.
계산.
맞아. 걔네 농업 안 했어.
그 당시에 피타고라스가 있었나?
실크로드에 있는 애들은 다 사업했어. 장사꾼들이 뭘 잘해야 돼?
계산.
공부. 계산.
계산 잘해야 돼.
계산.
그래서 이 인도의 굽타 때도요, 자연과학이 발달했습니다. 수학과 과학이.
국어.
얘들이 만든 게 뭐냐? 얘들이 수학을 공부했더니 이걸 바, 발견했어.
제곱.
바로 원주율.
나누기.
제곱. 아.
아,
얘들이 발견한 거야. 얘네 없었으면 너네 안 배웠을 거야.
아, 저 죽여버려, 씨.
아, 진짜 얘네.
아.
파이 삼 점 일사 원 둘레 계산하는
아,
아, 진짜
방법.
아,
펩타이.
얘네가 개발했어.
아.
진짜 사람 개 싫어.
어.
와. 아, 정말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원율 그러면 내가 백만 원 준다.
어 나도 근데 그런 생각했어. 옛날에 막 피타고라스 정의 배울 때 과거로 돌아가서 피타고라스 식 죽이고 싶단 말이었었는데.
아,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그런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나중에 발견되지 않을까?
어 근데 필요한 지식이더라고. 자, 그리고 이 아저씨 또 뭐 했냐?
내가 발견했어야 되는데.
이거 만들었어.
영.
파이.
영.
영,
영이라는 개념을 처음 사용한 게 인도 사람들이야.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그리고 십진법을 사용했어요.
선생님.
십법이요.
십진법이 뭐냐? 자, 여러분 숫자 세볼까요? 일,
일, 이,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오, 육, 칠,
육,
육, 칠, 팔,
팔,
칠, 팔, 구, 십.
구, 십, 십일,
구, 십.
그 다음 뭐야?
십이, 십삼, 십사,
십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 십육, 십칠, 이십.
즉 우리는 열 단위로 숫자를 세고 있잖아 지금.
네.
어, 이게 십진법이야. 이 십진법을 형성한 게 얘들이었어.
오.
어, 그래서 굉장히 수학과 자연과학이 발달돼서 이런 게 발달되었다 하면서 인도 굽타 양식 여기서 끝!
얘네만 없었으면.
과목 고점 살게요.
끝! 너무 싫은데? 어, 그러니까, 야, 얘네만 없었으면은, 와.
그럼 십이진법은
아,
실크로드 다
뭐야, 할머니 빨리 만들어.
얘네 없었으면 내가 발견했을 건데.
암살 암살하러 가자.
얘네 없었으면 뭐라고?
내가 발견했어.
원주율 안 배웠을 거 아니에요.
야, 내 동생을 과학자로 나오라고 타임머신 만들어
에이, 비오나. 할머니
그러니까, 야, 나와가지고 원주율,
나갈까?
십이진법은 뭐 하는 거였더라?
이거 무슨 나와가지고 이 원의 원주율은 몇이다
근데 그때는 너무 늦을 것 같은데?
없어요.
이렇게 말하겠냐?
그러면 그, 그 미래에 가서 피타고라스 죽이잖아?
네. 선생님!
걔 과학자 안 돼.
말, 선생님, 십이 진법은 누가 만들었어요?
야, 시우야. 피타고라스 죽이고 우리가 발견하면 정찬우가 정리가 되는 거야.
자, 자, 스탑. 가만 잘 들어봐. 자, 남은 시간 뭐 할 거냐면, 선생님 잠깐 이거 엠비티아이 가져왔는데 잘 들어봐.
우리가 말 우리 야 우리가 발견하면
선생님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힌두교의 가치가 바로 뭐였냐면 포용력이었어. 즉 다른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능력 때문에 얘네가 이렇게 발전된 건데, 어, 선생님이 어, 그 질문 한번 던져볼게. 여러분 열네 살에 중학교 입학했잖아요.
네.
음.
네.
왜 열네 살에 입학을 할까?
초등학교 끝나서.
초등학교 끝나서?
팩트.
어, 그냥 이거는 선생님도 그냥 찾아봤는데 그냥 다양한 설 중에 뭐가 있었냐면, 어, 맞아.
사춘기여가지고 열두 살에 입학했는데요.
신체적인 능력이 일단 바뀌어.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요.
고등학교.
옛날에 그 피아제라는 어떤 심리학자 아저씨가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뭐랬냐면 열네 살쯤 되면, 즉 우리나라 열네 살, 걔네 나라 열세 살, 걔네 외국인 열세 살이지. 열세 살쯤 되면은 사람들한테 능력이 생긴대. 어떤 능력이냐?
아무 능력도 안 보이는데.
<laughs>
나만.
초능력 있잖아.
나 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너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대. 즉, 즉 만약에 내가 태주랑 얘기를 해.
왜?
어, 태주야 너 뭐 먹고 싶어 점심에?
바게트.
치킨? 나는 떡볶이 먹고, 떡볶이 먹고 싶어. 떡볶이 먹으러 가자.
나 떡볶이 어제 먹었는데.
맛있겠다.
이런 자기 중심적 사고.
마케리.
얘가 뭘 먹고 싶으면 나 먹고 싶으면 먹으러 가자. 이런 게 자기 중심적이야. 어, 그럼 왜 물어봤어? 막 이러는 거잖아. 그치? 어, 이게 보통 열네 살부터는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서 타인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진대.
왜 땡겨보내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 간단하게 생각해봐. 마트에 데려갔어. 얘가 먹고 싶은 거 어떻게 해 다?
시식하라!
막 집어먹잖아. 어, 법과 규칙까지 있어 없어?
이거 먹을래.
없어.
싫어 이거.
그런데 이런 게 언제부터 벗어나냐면 보통 십삼 세부터다라고 해서 이 중학교가 사회화되는 되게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교육에서 중등 넘어가자 뭐 이런 건데, 선생님이 원래 전에는 그 내가 전에는 이제 학교폭력 담당교사였거든.
이딴 거 없었으면 초 팔 학년 팔 학년이랑 불렀겠지?
음.
학교폭력을 했다고요?
그래서 잘 봐봐. 어. 내가 학교폭력 담당, 담당교사였는데 많은 학생들의 학교 폭상을 처리하다 보니까 하나 느낀 게 뭐였냐면, 친구들끼리 갈등이 있을 때 이걸 잘 못 풀고 넘어가서 좀 커진 경우가 많더라고. 음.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선생님도 어릴 때 그런 경험이 있었어. 나도 친구랑 싸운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내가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친구가 난 농구공을 던졌어. 아, 나도 모르게 이렇게 뒤로 던졌거든 나는.
못 맞았어요?
어, 봐서 그냥 받아서 그냥 이렇게 뒤로 던졌어. 근데 갑자기 애가 막 뛰면서 날 때리는 거야. 어, 나도 어이가 없잖아. 뭐야 씨 하면서 이제 그랬는데, 근데 애들이 말려서 끝났어. 애들이 말려서 끝났는데 솔직히 기분 되게 더럽잖아.
네.
그래서 걔랑 말 한마디도 안 했어.
일단
너 왜 때렸냐 이거부터 안 물어보고 걔 기분이 들으니까 말 안 하고 그냥 끝났어. 그렇게 일 년이. 이제 삼 학년이 됐지. 복도에서 만나. 어땠을까?
같은 반.
어색해요.
어, 너무 어색해. 너무 부담스러워. 걔만 봐도 막 걔도 근데 그게 보여. 얘도 아, 막 이러면서 약간 서로서로 약간 좀 어색하고 이런 그 분위기? 어, 뭐 밉거나 이런 건 아닌데 되게 풀렸으니까 그건 아닌데 근데 나중에 졸업할 때 다른 친구가 얘기해 주더라고. 그때 내가 농구를 던졌는데 그 걔 얼굴에 맞았을 때.
어.
어, 그냥 걔도 이제 열받으니까 날 때렸는데 나중에 만약 그때 서로 얘기했으면 풀렸을 것 같아. 걔가 만약에 어 얘기했었으면 어 나도 어 그랬냐 나 미안해 이러고 했을 것 같고 또 걔도 내가 미안했으면 걔도 어, 너 때려서 미안해 했겠지. 근데 그거 못 풀고 넘어가니까 이게 인간관계 끊기더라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지금 삼십 명 정도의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데 서로 서로를 좀 이해하고 아, 이 친구는 이런 경향이 있구나. 아, 이 친구는 이러한 마음이 있구나. 좀 서로 서로 풀면서 해결하면 어떨까 해서 엠비티아이를 가져왔는데 선생님이 좀 약간 굉장히 좋아하는 영상이 하나 있어.
우리랑 싸울 때.
이건데 이게 어떤 거냐면 아니야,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라는 영상인데 잠깐 볼게.
정글의 법칙.
아.
네.
쌤, 쌤 외국인들은 중학교
근데 외국인들 중학교 없지 않아요?
있어. 왜 없어? 믿을 수도 있지.
야, 미래스쿨, 아, 멍청해.
아, 뭐야?
자, 봐봐. 이게 뭐냐면은
아이고.
인도 친구들이 왔는데 세 명이 그냥 얘들은 평범한 애들이고 얘가 이슬람 신자야. 그럼 뭐, 뭐, 뭐 못 먹어?
아, 돼지고기
돼지.
돼지고기.
돼지 못 먹어. 그러니까 얘 빼고 돼지갈비 먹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위해서 장어를 시켰어. 넌 돼지갈비 못 먹으니까. 어. 얘 기다리는 거야. 어, 돼지 못 먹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지금.
아, 왜 이런 게.
Kashif, sorry, your barbecue is getting ready. Give us a moment.
카시프는 돼지갈비를 뭐 돼지고기를 먹고 싶은데 안 먹는다 이런 의미가 아닌 거죠. 이거는 아예 금기 그거고 평생 안 먹는 거고.
전 세계 무슬림에서는 어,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되고 아주 중요합니다.
아예. 어.
Eel is mine. Eel is all that is all yours. But actually that is also very yummy. I will
근데 막 장어가 딱 왔어. 장어가 딱 왔어.
I don't like it.
So
Kashif is eighty-nine. Alright, she's coming, she will come and do it. Kashif definitely tried pork as well.
근데 아줌마가 지금 집게를 집으라니까 얘가 어, 안 돼요 이러면 왜 그렇게?
얘 먼저
묻어 있어.
맞아. 돼지고기를 찝어던 집게랑 가위로 장어 자르려고 하니까 얘가 안 된다고 한 거야. 왜냐면 집게에 돼지고기가 묻어있잖아. 그걸 장어 만지면 어떻게 돼? 어, 장어에도 돼지고기가 묻어. 그럼 걔가 먹으면 못 먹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라 하냐면 다른 거 달라고. 그래서 다른 새 거 달라고 한 거야.
네, 그럼 장어도 이걸로 맛있는 것 같아. 이, 이
근데 나 이거 보면서 되게 멋있던 게 어떻게 보면 나와 종교가 다르고 나와 행동 습관이 다르지만 그 친구와 함께 같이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불편함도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이 친구들이 그거를 알면서도 같이 그걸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사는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도 아, 우리 반에 어떤 친구들이 이러한 성향이 있구나. 어, 이 친구는 좀 더 내가 내 형, 이 친구 뭐 I야. 그럼 조금 더 이 친구를 맞춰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서 이걸 조사할 건데요. 사실 지금 학교 프렌드에 엠비티아이 링크를 올렸어. 들어가서 자기 엠비티아이 조사해서요. 이름과 유형을 지금부터 쓰시면 됩니다.